1번 두 원 C1, C2에 대하여 C1 위의 점 중에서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점을 P라고 한다. 제곱수 두 개 더해서 10 되는 게 1하고 9밖에 없어요. 그래서 X가 1일 때 Y가 3 되는 경우, X가 3일 때 Y가 1 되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네요. 그쵸? 그러면 얘가 P라는 점이 될 때 요 원 위에 있는 점이 Q래요. PQ의 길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면 첫 번째, P 좌표를 1,3이라고 할 때 자연수가 되는 점을 구할 건데, 한 점에서 원 위에 있는 점 사이의 거리에 최대 최소를 우리가 구해야 되잖아. P라는 점은 있고 이 원은 중심이 11,7이고 반지름이 3인 원이죠. 뭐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중심이 11,7 이렇게 됐어요. 그럼 P에서 이 원까지 거리 중 가장 가까운 점은 원의 중심까지 선을 그어주고 반지름 뺄 때가 가장 짧은 거고, 반지름 더할 때가 가장 먼 점이 되는 거죠. 그럼 PQ가 Q가 여기 있을 때하고 여기 있을 때 뭘 찾아야 돼요? 길이를 찾아야 되잖아. 그러면 1,3에서 원의 중심까지 거리 구한 다음에 반지름 더하고 빼고 하는 거죠. 그럼 거리부터 구해봅시다. 여기 5라고 하고요. 그럼 P5의 길이는 11에서 1 빼고 제곱하면 100이고요. 7에서 3 빼고 제곱하면은 16 이렇게 돼요. 루트 116이니까 그냥 10점 몇이다 이렇게 쓸게요. 그럼 PQ의 길이가 어떻게 되죠? PQ의 길이는 가장 길 때는 10점 몇에서 반지름 3 더하는 거고, 가장 짧을 때는 반지름 3 빼는 거지. 그래서 범위가 13점 몇에서 3을 빼면 7점 몇까지 이렇게 이제 범위가 되는 거지. 그럼 자연수가 되는 순서쌍이 몇 개냐 물어봤는데, 그럼 PQ가 자연수가 되는 게 8, 9, 10, 11, 12, 13 이렇게 6개가 있죠. 근데 8이 되는 게 한 개가 아니야. 7점 몇이 되는 거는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데, 8이 된다라는 거는 여기에서 한 이쯤의 길이가 8이라고 하면은 아래쪽에도 거리가 8 되는 게 이렇게 똑같이 생긴단 말이야. 이 길이가 8이면 요 길이도 8이다. 만약에 P라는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9라고 해봐. 얘가 9라면 대칭되는 이쪽에도 거리가 9가 되는 점이 존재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런 점들이 다 몇 개씩 있냐면 두 개씩 있단 말이야. 두 개씩. 그래서 6 곱하기 2에서 12개 일단 찾은 거고요. 이번에는 P의 좌표를 3,1로 잡았을 때 한번 봅시다. 얘도 마찬가지겠죠. 원의 중심에서 P까지 거리 구한 다음에 반지름 더하고 빼고가 최대 최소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한번 구해봅시다. 11,7에서 3,1까지 거리는 11에서 3 빼고 제곱하면은 64, 7에서 1 빼고 제곱하면은 36에 루트를 씌우면은 중심까지 거리는 10이거든요. 그럼 PQ의 범위는 어떻게 해야 돼?
PQ의 최대값, 최소값은 3을 더한 13에서 3을 뺀 7까지 이렇게 돼요. 그러면 PQ가 자연수가 되는 게 뭐예요? 7, 8, 9, 10, 11, 12, 13 이렇게 있는데 자, 7이 되는 경우하고 13이 되는 경우는 최소가 7이고 최대가 13이니까 한 개씩밖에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냥 7이니까 7 되는 거 하나밖에 없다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3이니까 13 되는 것도 하나밖에 없어. 근데 나머지 8, 9, 10, 12 여기까지는 뭐예요? 두 개씩 존재하는 거죠. 8 되는 건 마찬가지로 요렇게 9 되는 것도 이렇게 해서 두 개씩. 그러면 2 곱하기 5, 10개에다 11, 12개. 얘도 12개네요. 그럼 정답은 어떻게 해야 돼요? 12개, 12개에서 24개. 얘가 답이 됩니다. 2번. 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르시오. 기역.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은 존재하지 않는다. 반지름의 길이를 얘기하려면 표준형으로 고쳐야 되죠. 표준 고쳐볼게요. X제곱 ax면 x 더하기 2분의 a의 제곱 이렇게 고칠 거고, y 더하기 2분의 b의 제곱, 얘 제곱한 거 여기도 더해줘야 되죠. 4분의 a제곱, 얘 제곱한 거 4분의 b제곱, 마이너스 2는 넘어오면 플러스 2. 반지름은 4분의 a제곱 더하기 4분의 b제곱 플러스 2, 여기다 루트 씌운 반지름인데 반지름이 1인 원이 존재하냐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정리해보자. 루트 벗기고 4 곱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얘는 4 곱하면 8인데 넘어가면은 여기 4였으니까 뭐가 돼요? 마사 이렇게 되죠. 제곱 더하기 제곱이 마이너스 4가 안 되잖아요. 얘를 만족하는 실수는 없기 때문에 안 돼. 근데 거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기역은 어떻게 되는 거야? 맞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니은 y축에 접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어. y축에 접하려면은 자, 원이 이렇게 그려지면은 y축에 접하는 거죠. 이제 중심에 좌표가 있을 때 반지름이 뭐예요? X좌표, 만약에 이제 이쪽에서 접하면 x좌표가 이제 반지름의 길이랑 똑같은 건데 원이 이쪽에서 접할 수도 있죠. 만약에 원이 이런 식으로 y축에 접한다고 하면은 x좌표가 이제 음수잖아요. 반지름은 어떻게 되는 거야? x좌표의 절대값 씌우면 반지름이 되는 거죠. 그럼 어쨌든 간에 얘가 지금 x좌표가 뭐예요? 마이너스 2분의 a인데 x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으로 같아야지 y축에 접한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반지름이 뭔데요? 루트 4분의 a제곱, 4분의 b제곱 더하기 2 이렇게 됩니다. 양변 제곱하면 4분의 a제곱, 4분의 a제곱 없어지겠죠. 그럼 4분의 b제곱 2 넘어가면 마이너스 2 되고 b제곱이 뭐야? b제곱이 마이너스 8. b제곱이 음수되는 실수 존재하지 않죠. 거기에 문제에서 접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니은도 맞는 겁니다. 네, 디귿 갈게요. 디귿은 x축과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의 최소값은 2다. 자, x축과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 구하려면은 y 대신에 0 대입하면은 교점의 x좌표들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 교점의 x좌표들의 차이가 현의 길이잖아요. 그럼 y 대신 0을 대입해 볼게요. x제곱 더하기 ax-2는 0. 교점의 x좌표의 차이니까 뭐예요? 두 근의 차야. 두 근의 차는 공식이 있었잖아. 뭐였죠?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자주 나오니까 외워주세요. 그럼 두 근의 차 집어넣으면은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플러스 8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a제곱 플러스 8이니까 a가 0일 때 최소값 8 되는 거죠. 그래서 a가 0일 때 최소 루트 8이니까 2 루트 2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거기에 문제에서 최소가 뭐라 그랬어? 2라고 얘기했으니까 틀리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이렇게 됩니다. 3번 원과 두 직선에 대하여 원과 두 직선의 교점의 개수의 합이 3이 되도록 하는 모든 양수 a 값의 곱을 구하시오. 중심이 0,0, 반지름이 루트 a인 원이고 얘네들은 직선이야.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상황을 좀 볼게요. 자, x 대신에 0 집어넣으면은 y는 8, 여기 8이라고 할게. Y 대신에 0 집어넣으면은 x는 4. 4. 여기 점을 지나는 직선. 이렇게 될 거고, 얘는 x 대신에 0 넣으면 y는 3. X 대신 0 넣으면 y는 3. Y 대신에 0 집어넣으면 x는 마이너스 6. X는 마이너스 6. 이런 직선이죠. 얘가 L1이고 얘가 L2야. 교점의 좌표도 구해볼게요. 교점의 좌표. 자, 여기다 두 배 하면은 4x 더하기 2y 마이너스 16은 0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2y 플러스 2y니까 두 개 더하면 5x가 마이너스 10, 5x가 10이니까 x가 2네요. X가 2고 y는 4, 마사, y는 4. 이 교점의 좌표가 지금 2,4라는 것까지 알았어.
자, 원하고 이 직선과 교점이 3개가 돼야 되는데 원이 만약에 이렇게 작으면은 교점이 존재하지 않겠죠. 그럼 이제 원이 점점 커지면은 얘하고 얘 중에 가까운 거에 먼저 닿고 그 다음에 두 점에서 만나다가 얘랑 닿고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얘하고 얘 중에 어느 게 더 원에서 가까운지를 알아보려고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한번 해볼게. 2하고 1이니까 분모는 루트 5 되고 분자는 0, 0 집어넣고 절대값 씌우니까 루트 5분의 8이죠. 얘까지 거리 루트 5분의 8이야. 그럼 얘까지 거리 한번 볼게요. 1 마이 제곱하고 더하면 루트 5 똑같고요. 그 다음에 0, 0 집어넣고 절대값 씌우면 6. 루트 5분의 6이니까 더 가깝죠. 그러니까 L2가 더 가까워서 원이 커지면 먼저 얘한테 접해요. 얘한테 접하고 좀 더 커지면 이제 얘한테 접하겠죠. 그럴 때 교점이 몇 개가 되겠어? 그럴 때 3개가 되겠죠. 얘한테 접하고 요게 이제 두 점에서 만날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때인가? 이렇게 그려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얘한테 접하고 얘한테는 교점이 두 개다. 총 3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L1에 접할 때야. 그럼 접할 때 A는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L1까지 거리는 이미 알고 있어. 루트 5분의 8로 알고 있고 반지름의 길이는 루트 A잖아. 얘가 루트 A 될 때. 그럼 A는 얼마? 5분의 64. 일단 구했어요. 두 번째는 얘가 이제 원이 조금만 더 커지면 여기 교점이 두 개고 얘도 교점이 두 개가 될 텐데 얘가 커지다 보면은 요 점을 지날 때가 있죠. 2,4를 지날 때. 2,4를 지날 때는 원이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2,4를 지날 때. 교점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교점인 2,4를 지날 때. 2,4 지날 때 이제 A 값은 저기다 대입하면 되죠. 4 더하기 16은 A. A는 얼마? 20. A 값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5분의 64에다가 곱하기 20 약분하면은 4니까 256. 얘가 답이 되네요. 알겠죠? 4번. 반지름의 길이 2인 원이 y는 4분의 3x에 접하면서 화살표 방향 움직이고 있다. 처음에는 P에 접하고 있다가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이제 Q에 접하는 상태로 됐고, Q에 접할 때의 식이 얘라는 거야. 그때 이제 PQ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P의 좌표는 이미 알고 있어요. P의 좌표 알고 있으니까 이 원의 중심의 좌표하고 반지름의 길이 알 수 있거든. 표준형 고치면.
그럼 접점에다가 반지름 그으면은 수직으로 만나고 이 점의 좌표 알면은 얘에서 얘까지 거리를 구할 수 있거든. 그럼 얘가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 이용해서 구하려고 해요. 자, 표준형 고칠게요. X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4 이렇게 되잖아. 중심이 마이너스 2,1이고 r이 2인 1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반지름이니까 2가 되는 거고 얘 좌표가 마이 1이야. 그럼 얘에서 얘까지 거리를 구하면 되잖아요. 여기를 이제 O 다시라고 할까요? 그럼 O 다시에서 P까지 길이 는 4에서 마이 빼고 제곱하면 36, 3에서 1 빼고 제곱하면은 4, 루트 40이네요. 루트 40. 그럼 이제 PQ의 길이 어떻게 구해? 직각삼각형이니까 빗변의 제곱은 얘 제곱 마이너스 얘 제곱 4. 요게 루트 6 이렇게 되겠네. 5번 원 C와 P하고 접하고 여기서 접한대요. 수직으로 만나겠죠. 그 다음에 L1이 Q에서 접한대. 수직으로 만나겠죠. 이렇게 됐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가 40이다. 중심의 X좌표, Y좌표의 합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 자, 접점에서 수선 그었으니까 원의 중심 지나고 접점에서 수선 그었으니까 원의 중심 지나는 거죠. 그럼 이제 얘와 얘의 중점, 요게 이제 원의 중심이 되는 거야. M이라고 합시다. M. 그럼 O하고 M을 연결하면은 이 OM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L하고 기울기가 똑같겠죠. 그럼 L 직선의 기울기가 지금 얼마냐면은 2분의 1이야. 이렇게. 그러면 요 OM의 식이 y는 2분의 1 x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맞나요? y는 2분의 1 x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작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 구하고 싶은데 여기서부터 이 y는 2분의 1 x까지 직선까지 거리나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나 똑같겠죠? 이 세 직선이 모두 평행하니까. 그러면 이 0,0이라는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면은 반지름은 나온다는 거지. 맞아요? 그럼 반지름 PM의 길이는 0,0에서 A까지 거리 루트 5분의 0, 0 집어넣으면 4 루트 5. 얼마예요? 4 이렇게 되거든. 그럼 PM이 4면은 PQ의 길이가 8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삼각형의 넓이가 40이라고 했으니까 삼각형 O, P, Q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5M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5m인데 그게 40이라고. 그럼 OM의 길이가 뭐란 얘기야? OM의 길이가 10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 M의 좌표는 내가 어떻게 잡을 수 있냐면 y는 2분의 1 x 위에 있는 점이고 우리는 그 좌표를 어차피 찾으라는 거잖아. 그래서 M의 좌표를 2a, a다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죠. A, 2분의 1 a도 괜찮은데 2a 넣으면 a니까 이렇게 바꿨어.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OM의 길이가 10이라는 거야. OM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 OM의 길이는 얘 제곱 더하기 너 제곱의 루트. 요게 OM의 길이야. 근데 얼마인지 알아? 10이야. 양면 제곱하면은 OA의 제곱이 100, A 제곱은 20 이렇게 돼요. 근데 문제에서는 X좌표하고 Y좌표의 곱이니까 원하는 것 자체가 2A 제곱이거든. 2A 제곱은 얼마? 40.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아, 합이군요. 물어보는 게 합이야? 그러면은 A가 얼마야? A가 2루트 5죠. 2루트 5. 그럼 좌표가 4루트 5, 2루트 5. 요게 좌표고 합을 구하래. 6루트 5. 이렇게 답을 쓰면 되겠네. 6번. 시속 200km 속력으로 북쪽을 향해서 진행하고 있대요. 1시간 30분 후에는 시속 200km니까 300km 이동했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300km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동을 했고요. 400km 떨어진 지점에서 헬기가 비행을 하기 시작해서 1시간 30분 후에 경계선에 접하면서 직선으로 나아갔다. 1시간 30분 후에 여기 접하는 접점까지 이렇게 이동했다라는 거거든, 헬기가. 원의 중심에서 접점에다 반지름 그으면 수직으로 만나고 여기까지 이동했다는 건데, 요 길이가 얼마냐면은 헬기의 속력은 A예요. 그럼 1시간 30분 동안은 2분의 3A만큼 이동했겠죠. 요 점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2분의 3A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가 2분의 3A. 태풍의 반지름은 얼마예요? 태풍의 반지름은 100이야, 100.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100입니다. 그러면 이 태풍의 중심에서 헬기가 원래 있었던 자리를 쭉 연결하면은 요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죠. 이렇게. 요게 직각이니까. 그러면은 얘가 300이고 400이고 여기는 500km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일단은.
300, 400, 500km. 그리고 요 직각삼각형에서 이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되겠네요. 자, 얘가 100이고 얘가 500이에요. 100은 떼버리고 합시다. 5, 25. 25에서 빼기 1, 루트 씌우면은 어떻게 돼요? 4, 6에 24니까 2루트 6이죠? 그럼 결국에 2분의 3a가 뭐가 돼야 된다는 거야? 2분의 3a는 2 루트 6 곱하기 100이 돼야 된다 이 얘기죠? 5하고 1로 가지고 했으니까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 200 루트 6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a는 3분의 1을 곱하면 3분의 400 루트 6이다. 이게 답입니다. 자면 안 돼. 모르는 거였잖아. 아, 몰라. 아, 근데 <laughs> 끝난 게 아니군요. 근데 여기 문제에서 루트 6을 2.4로 계산하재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3분의 400 곱하기 2.4. 약분하면은 0.8. 그럼 320 되겠네. 정답은 320. 이렇게 됩니다.